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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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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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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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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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 26절로 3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26절로 32절 말씀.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우리이지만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으시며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께서 내 안에 들어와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앞에 흐르는 그 생명수를 마음껏 누리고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도록 주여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로버트 멍어가 쓴 내 마음의 그리스도의 집이란 책이 있습니다. 아마 읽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내 마음이라는 집이 예수님을 모신 곳, 그리스도의 집이라면 어떨까? 아주 쉽고 실제적으로 잘 묘사한 책입니다. 분량도 적어서 빨리 읽으면 반나절만 해도 읽으실 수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어도 읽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책이니 전도용으로 선물하셔도 좋겠습니다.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내 마음의 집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이 설정이 너무 좀 막연하게 느껴지신다면 이렇게 해보죠. 오늘 아침에 시어머니께서 불현듯 우리 집에 오신다면, 새벽예배 마치자마자 담임 목사님께서 가정 방문하신다고 집에 가신다면, 에구머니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집 화장실 청소도 해야 되고 거실 청소도 해야 되고 쌓아두었던 쓰레기 얼른 버려야 되고, 그냥 휙 벗어둔 양말, 속옷 다 얼른 치워야 되고, 남편이랑 싸웠었는데 표정 관리도 좀 해야겠고, 네. 시어머니 방문하신다고 해도 담임 목사님께서만 잠깐 방문하신다고 해도 그렇게 달라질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집에 들어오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런 쓰레기 같은 감정들 안 치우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대한다, 인격적으로 대한다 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이런 말과 같습니다. 마치 시어머니 또는 담임 목사님 이런 분들이 실제 존재하시는 분께서 우리 집에 오신다면 내 삶이 달라지듯이 예수님을 정말 그렇게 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정말 실제하는 분으로 내 마음에 모셔드리는 것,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운전할 때에도 설거지할 때에도 엘리베이터에 닫힌 버튼을 누를 때에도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내 곁에 계십니다. 아니, 내 안에 계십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아서 어떻게 되는지, 또한 그들은 왜 그렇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본문 로마서 1장 26절과 27절 두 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네, 오늘 본문이 이 때문에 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고 그 결과로 동성애가 발생했는데 그 결과 그 그릇됨에 대한 상당한 보응을 자신들이 이미 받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대해 버려두셨는지 그거는 오늘 본문 앞에 등장하는 구절을 봐야겠습니다. 이 때문에 부끄러운 욕심에 대해 버려두셨으니까요. 20절부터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분명히 보여 알려주셨는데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과 바꿨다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된 자들, 이거를 헛똑똑이라고 합니다. 헛똑똑. 하나님을 알 만큼 알고 세상 이치도 알 만큼 아는데 내가 머리 한번 굴려보니, 내가 한번 생각해보니, 알고 보니 그렇게 하나님 절대 주권자도 아니고 하나님 그런 분 아니다, 이렇게 판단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똑똑하다고 하는 사람들, 창조질서 그런 거 없다고 하는 사람들, 내가 하나님보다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한다고 하는 짓이 서로 몸을 욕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로마서 1장 26절과 27절 말씀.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오늘 본문은 동성애에 관련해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성경 구절 중 하나입니다. 성경은 동성애에 대해서 분명하게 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성경 자체를 부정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치기도 하셨지만 그렇게 외치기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죄인들과 함께 뒹구셨습니다. 오죽하면 친구라는 이야기까지 들으셨겠습니까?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는 서슬퍼런 일갈을 날리셨지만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죄인들은 한없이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하지만 그냥 긍휼히 여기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완전히 새 사람이 되도록 변화시키셨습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으시죠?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결코 간음이 죄가 아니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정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 여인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죄에 대하는 태도 역시, 우리가 죄를 대하는 태도 역시 정죄가 아닌 치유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만물에 새겨두셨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과 바꿔버린 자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고 그런 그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장 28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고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수많은 죄악의 목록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말고 원인에 대해서는 생각해 보셨습니까? 그들은 왜 그렇게 정욕에, 부끄러운 욕심에, 상실한 마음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원인을 알아야 치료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목적은 정죄가 아니라 치유니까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장 21절로 23절 말씀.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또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24절 마음의 정욕대로 내버려두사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고, 26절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두사 순리대로 쓸 것을 역리로 쓰게 하셨고, 28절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 말씀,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이 구절을 좀 깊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여기서 마음은 헬라어로 에피그노시스입니다. 알다라는 뜻의 기노시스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기 에피를 더해서 에피그노시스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요, 확실히 알다, 정확히 알다, 철저히 알다 이런 뜻이 됩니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게 결정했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사용된 단어는 도키마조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분별하다, 시험하다 이런 뜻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분별하다는 단어가 도키마조입니다. 또한 이렇게도 쓰입니다. 금속에 불을 붙여서 이 금속이 진짜인지 아닌지 분별할 때 쓰였던 단어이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3절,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이 시험이란 단어 역시 도키마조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부정한 사람들이 그들 나름대로의 확고하고 철저하다고 생각되는 그 지식을 총동원해서 분별하고 시험해 본 것입니다. 그런데 잘못 분별했습니다. 잘못 시험하고 잘못 판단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의 집에 영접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내버려 두십니다. 우리말로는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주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상실한 마음이란 단어 역시 도키마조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분별하다, 판단하다, 시험하다 이 단어가 도키마조라고 그랬는데요. 이 도키마조라는 단어가 변형되어서 인정된, 합격한 이런 뜻이 됩니다. 여기에 부정어가 붙어서 인정받지 못한, 합격하지 못한 이런 뜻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말로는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두셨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직역하자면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인정되지 못한 마음, 합격하지 못한 마음에 내버려 두셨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인정하지 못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불합격 처리하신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을 불합격 처리해버린 것입니다. 그것이 상실한 마음입니다. 그 마음에 내버려 두셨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머리가 좀 굵어졌다고 이제는 이렇게 말하는 청소년기들이 있습니다. 아빠 아무것도 몰라요. 아빠가 틀렸어. 아빠 싫어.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아예 집을 나가버리는 자녀들.
그런 자녀들을 바라보면서요, 아빠의 마음이 어떨까요? 물리력을 동원해서 그 아이를 강제로 잡아놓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아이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아이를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로마서 1장에서만 내버려 두셨다라는 표현이 무려 3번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그들을 내버려 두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어떨까요? 그저 정의감이 불타고 혐오하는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볼까요? 글쎄요. 구약으로 잠깐 눈을 돌려볼까요? 구약성경 사사기 6장 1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실지언정 그들과의 언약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지팡이와 막대기로 결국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불합격 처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실지언정 그들을 버리지 않으실 겁니다. 목이 곧은 백성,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던 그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결단코 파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들로 하여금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동성애, 그것은 분명히 죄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것이 죄인가 아닌가, 그것이 아니라 그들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입니다. 잠깐 화제를 돌려서 코로나19 이야기를 해볼까요? 코로나19 바이러스입니다. 아주 심각한 바이러스이죠. 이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혐오하는 눈빛으로 바라보는 것은 성숙한 자세가 아니겠죠. 물론 본인의 부주의나 무책임한 행동으로 감염되었다면 그건 비난받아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래도 그 사람들을 찾아내서 열심히 돌보고 치료하는 것이 사회적인 온당한 처사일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지금 대한민국이 세계적으로 모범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일 것입니다. 지금 온 세계가 어떻게 하면 코로나를 퇴치할 수 있을까 머리를 싸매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살기 위해서 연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바이러스가 어떻게 생긴 바이러스인지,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퍼지고 있는지 다방면으로 연구하고 임상실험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다시 바꿔서 동성애 얘기를 해볼까요? 그들이 왜 동성애에 빠졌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고 있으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자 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연구해야 합니다. 왜요? 살기 위해서. 코로나19 걸린 사람들 보고서 손가락질 해봐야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병에 걸린 것은 혐오할 부분이 아니라 불쌍히 여길 부분입니다. 치료제를 만들어야죠. 그리고 그걸 먹여야죠.
혹시 그 약을 신뢰하지 못한다고 해서 안 먹겠다고 버틴다고 하면 얼르고 달래고 어떻게 해서라든지 먹여야죠. 그래야 그 사람이 살고 우리가 사는 길 아니겠습니까? 모든 육체의 병을 치료하는 만병통치약? 그런 건 세상에 없지만 모든 영혼의 죄를 씻을 수 있는 만병통치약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란 치료제를 주시지 않았습니까? 십자가로 씻지 못할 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로 의롭게 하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십자가 아래서 우리는 모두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안에서 한 피로 맺어진 형제이며 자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알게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 이유를 설명하면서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소개했습니다. 헛똑똑입니다. 그들의 지식을 총동원했는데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불합격 처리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하며 바로 알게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바르게 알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골로새서 3장 10절 말씀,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들이니라. 옛사람이 죽고 온전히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닮아야만 지식까지 새롭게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 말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의 삶을 누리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아야 가능한 것입니다. 마지막 한 구절 더 소개해 드릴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예수를 알게 된 것 전적인 성령의 은혜입니다. 또한 그리고 누군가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는 것, 그건 역시 전적인 성령의 은혜이며 성령의 능력입니다. 저는 그 성령의 능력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바르게 하려면 성령께서 도우셔야만 합니다. 내겐 아무 능력 없고 나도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은 사람들, 성령께서 도우심으로 새 사람이 되어 십자가에 흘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온전히 깨닫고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